이번에는 또 민주당 소식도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
지피지기니까요.
예.
그런데 최근에 민주당 돌아가는 것, 특히 이재명 후보 돌아가는 이 사정을 보면, 야, 이래도 되는가? 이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을 어떤 사회로 알고 있는가 하는 생각까지 들 정도인데요.
예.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이재명 배우기 그 열풍 아닙니까? 과거에 시진핑 지금 중국 주석 학습한다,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학습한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인간 이재명이라는 책이 있는 모양이죠. 그 독후감을 읽고 올리고 이재명 바로 알기 캠페인을 지금 벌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이게 뭡니까 도대체? 이재명 위인화 작업을 벌이는 건가요?
근데 첫 번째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던데요. 아, 이재명 후보가 당 내에서도 아웃사이더구나. 잘 모르니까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서로 잘 아는 사이면 뭐 우리 잘 아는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잘 모르겠나 봐요, 일단.
예, 예,
그죠? 그리고 송영길 대표가 참 노력을 많이 하신다. 근데 이제 송영길 대표도 상임선대위원장이고 당대표잖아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이런 이제 여의도에서 떠도는 <laughs> 얘기인데, 이재명 후보가 송영길 대표랑 사진 찍히는 걸 좋아하지 않는데요.
예.
근데 사진을 쭉 보시면 투샷이 없어요, 거의.
아, 그러네. 그러네요.
<laughs> 그죠?
진짜 못 봤네요.
<laughs> 투샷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소문에는, 여의도 소문입니다.
음.
송영길 후보가 그래, 대표가 1, 2, 3, 4, 5 캠페인도 하고, 예.
그건 또 뭡니까? 우리 시청자들이 알 수 있도록.
예. 아, 저희가 깜짝 놀랐는데, 그러니까 이게, 아, 진짜 전체주의 사안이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뭐 공문을 전달할 계획이라 그래서 이게 전달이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민주당 국회의원하고 원외 지역위원장한테 어떻게 하냐면, 이제 이 후보를 잘 모르니까 알려야 된다.
예. 음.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면, 뭐 매일 두 개의 직능 단체랑 소통을 하고, 그 다음에 3명의 새로운 인물을 추천하고 1인당.
예.
그래서 1이에요.
아.
1인당 2개의 직능단체랑 소통하고 3명의 새로운 인물을 추천하고, 4는 뭐냐?
예.
SNS 콘텐츠를 매일 4회 이상 올리고, 그 다음에 5는 뭐냐?
<laughs>
5명의 국민에게 카카오톡 등을 통해서 이재명 후보의 장점을 알리는 내용을 전파해라. 야, 이제 실적까지.
그러다 보니까 지금 SNS에서 여러 가지 실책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막 황운하 의원, 또 최배근 교수 뭐 이런 사람, 그죠?
예. 예.
그러니까 막 실적을 주니까, 예, 그렇게 해서 아니 이재명 후보가 목이 쉬어라 연설을 하면 뭐 합니까?
헛발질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막 최배근 교수나 뭐 그분은 기본소득 공약 그 설계자라 그러대요. 그럼 측근 아니에요?
그리고 지난번에 더불어시민당 대표 했지 않습니까?
응.
짝퉁정당, 유생정당에 그래갖고 합당했는데 그거 대표를 한 사람이죠.
아, 그래서 그 위원회 위원장을 하는데, 근데 그거, 그죠?
예, 예.
그래가지고 그 사진 올려가지고 말썽이 나고, 또 황운하 의원도 그죠?
네.
예, 뭐, 이제 저학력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보수정당 지지하는 사람들을 폄훼하고, 그러니까 쓸데없이 실적을 막 배당을 시키고 이제 할당을 시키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12345 캠페인도 하고, 그 다음에 책도 공부하라 그러고, 그리고 송영길 대표가 그 얘기도 하잖아요. 자기 부인, 송영길 대표 부인도 뭐 책을 읽고 막 이재명 후보에 대해 새로 알게 됐는데 좋다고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들은 얘기로는, 예, 예,
이재명 독후감만 올리는 게 지금 그래갖고 인증샷 올리는 게 민주당에서 유행이라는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또 예, 또 심지어 이건 그냥 이제 여의도의 기자분들한테 들은 얘기인데 이재명 후보가 한테 송영길 대표가 뭐 기도하고 있다 뭐 이렇게 이제 간곡한 내용을 <laughs> 문자로도 열심히 보내시고 막 열심히 하신대요, 송영길 대표가. 그래서
아니 뭐 열심히 하는 건 좋지만 이게 북한에서는 무슨 주민들 뭐 세뇌시키는 그런 교육 아닙니까?
보기 안 좋아 보이죠, 그죠? 예, 예,
북한 같은 데 정치적 리더십이 확립이 안 되니까 뭐 김일성 위인전이다, 뭐 김정은 위인화다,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정치 리더십을 확보하고 세뇌시키는 건데 그런 작업을 지금 여기서 한다는 게 독후마 올리기 이런 게 무슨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예, 예, 예. 학생들도 아니고 학생들도 요새 이렇게 무슨 이런 것 함부로 선생님이 내가 책 냈으니까 내 책 읽고 독후감 써 이러면 큰일 나잖아요, 그죠?
예, 정말 낯뜨거운 개인 숭배 이런 것이 대한민국에서 일어나서야 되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그 나꼼수 하던 그 김용민이는 국회의원들 SNS에 몇 개나 올리는지 그거 뭐 세보겠다 뭐 그런 것까지 또 그 밖에 있는 좌빨들이 그 이런 작업을 벌이고 있는데 참 한심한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사람들이 그죠? 예,
이재명 바로 알기가 아니라 국민 마음 바로 알기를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민주당이나 이 문재인 정권은
예. 그러니까 지금 당원 게시판은 무슨 그래서 잠정 중지해놨나 뭐 이렇다며요.
당원 게시판도 이재명 비판한다 해서 중지해버리고.
음. 그랬더니 또 딴 게시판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거기로 몰려가서 또 <laughs> 한쪽 게시판을 닫으니까 딴 데 가셔가지고 아니 그럼 더 오기가 나죠.
아,
제가 그렇더라도 아니 이게 뭐야. 당원이 당의 정당이 민주화돼 있고 우리가 대선 후보로 선출해서 이 사람을 위해서 일하겠지만 그렇지만 주인은 우리지 당원이지 이런 마음이 있겠죠.
음, 예,
그래서 이쪽 게시판이 닫혀져 있으면 이쪽 게시판에서라도 내가 의견 개진을 하고 내가 당을 더 오래 지켜왔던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당원 중에.
예.
그러면 오히려 일깨워 줘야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근데 그렇게 당원들을 존중하지 않고 그냥 이재명 후보의 우상화만 하면 그럼 뭐 선거 필패 아닐까요? <laughs>
아, 국민들은 지금 부동산 또 대장동 비리, 거기다 대장동 비리도 이재명 후보는 거기에 대해서 조건 없이 특검 받아들이겠다 했는데 법사위에서는 아예 상정조차도 안 해버리지 않습니까?
네. 안 올리잖아요. 예. 예.
민주당이.
그러니까 약간 예.
그러니까 겉다르고 속다른 거예요.
예.
예.
아, 설마 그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어요. 그죠?
더군다나 지금 저는 이 코로나 이 사태로 인해서 워낙 지금 많이 늘어나니까 환자들이 5천 명 뭐 이렇게 늘어나니까 다 재택에서 치료를 하는, 아니 재택에서 어떻게 치료를 한다 이 얘기예요.
예. 예, 어제 5천 명 돌파. 예. 예.
더군다나 뭐 지금 이상한 또 코로나까지도 지금 발견이 우리나라도 예, 오미크론, 예, 돌파 감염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예, 오미크론이라 그래서 들어와서 이제 돌파 감염, 그죠? 예. 그래서 일본은 지금 며칠 전부터 이제 전 세계로부터 신규 입국은 다 금지시키고 막 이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저번에 초기에 이제 사실 작년 이럴 때 상황이 일본이 안 좋았잖아요.
예, 예.
이제 감염자가 많았고 이러니까 이제 오미크론은 대번에 이제 어떻게 해보겠다고 그러는데 우리는 그것도 우물쭈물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사람이 갑자기 5천 명이라면 진짜 많이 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아니 그리고 그것을 지금 중환자실도 다 지금 차버렸고 병실이 없어갖고,
예. 위중증 환자가 높아지는 거 아니에요. 예. 예. 90, 어제까지인가 91% 중환자실이 다 점거가 됐다 그러면 이제 이게 만실까지 얼마 안 남은 거니까.
예,
근데 이렇게 되면 제일 문제가 겨울이잖아요. 그러면 연령대가 높은 분들이 재택 치료를 하다 보면 이게 위중증 환자가 돼서 병원에 오면 늦어, 그게 시기를 놓칠 수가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의사들이 기겁을 했다는 거예요, 이걸 보고. 그러니까 자기들이 계속 얘기를 하면서 아, 왜 이렇게 하냐, 연말에 위험하니까 이렇게 빨리 풀면 안 된다.
예, 예,
이 부분을 좀 어떻게, 왜냐하면 우리가 너무 병상이 없으니까 이런 문제 빨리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 이랬었는데 전국민 재난지원금을 주네 마네 뭐 이런 얘기만 하고 왜 이런, 이게 예상이 되는 문제잖아요.
예, 예.
근데 왜 이런 걸 안 하죠?
그럼요. 충분히 예상이 됐죠.
예.
그리고 코로나 사태가 지금 어제 오늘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동안 병상 부족하다, 의료 인력 부족하다.
벌써 만으로 2년이 다 돼가요.
예.
예.
그런데 그런 것에 대해서는 전혀 지금 대책을 안 세우고 표 얻기 위해서 돈만 뿌린 거예요, 돈만.
예. 예.
그런데 그걸 국민들이 제동을 건 거 아닙니까?
예. 예.
재난지원금 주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
예.
필요한 사람한테만 주라는 얘기고, 그런 돈을 가지고 정말 병상 늘리고 그런 중환자실도 만들고 해야 하는데 지금은 안 돼가지고 다 모든 사람이 재택치료를 하는데 재택치료가 어떻게 가능합니까?
이런 거 빨리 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아니, 그리고 재택치료를 하면 그 같이 동거하는 가족들도 20일 동안 외출을 뭐 약 받고 뭐 이런 거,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점검 받고 병원에서 진료 받고 할 때만 간다는데 출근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20일 동안 다 가족들이 그렇게 있으면 돈은 누가 벌어요?
갇혀있는.
아니, 그 사람들이 밖으로도 뭐 엘리베이터를 탄다든가 하면 그쪽에 사는 사람들이 다 불안.
자영업자들은 어떻게 해요, 그러면? 예, 다 감염되잖아요, 또.
예.
근데 우리나라는 아파트에서 많이 사시니까 공동주택이니까 그 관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하여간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집권당이라든가 청와대가 올인을 해야 하는데, 아니 이런 것은 안 하고 이재명 독후감 읽어가지고 독후감 올리고 명비어천가 부르고 낯뜨거운 우상화 작업 이거 <laughs> 나오고 있다니까 정말 한심한 집권 세력 아닙니까?
예, 예, 예. 아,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예, 당정 협의를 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대책을 빨리 마련할 건가 이런 걸 해야지.
예.
지금 검찰에서 수사를 하네 마네 수사기관에서 그것도 있잖아. 뭐 여가부하고 어떤 정부 부처에다가 이재명 후보 대선 공약을 개발, 아니 그거를 뭐 하라, 그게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
예.
수사가 뭐 진행이 됐는지 안 됐는지. 근데 이런 거를 하는 게 여당의 모습이지. 아, 지금 뭐 이렇게 해서 수사를 받네 마네 정부 부처를 그런 식으로 악용하고 있었다면, 그러니까 이분들은 집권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죠, 이러니까.
거기다가 이재명 후보가 최근에 걸핏하면 무슨 부처 만든다고 그래. 무슨 조직만.
예, 뭐 청년
거기에 따른 공무원이 얼마나 늘어나고 그것에 대해서도 심각하게 충분히 검토를 하고 국민적 어떤 동의 그런 공감대가 형성된 뒤에 해야지. 지금 언론 보도만 보더라도 당장 뭐 청년들이 어쩐다니까 그 표 얻기 위해서 청년부를 만들겠다. 거기에다 또 기후에너지부, 부동산 감독원, 대통령 직속 우주전략본부, 기재부에서 예산 자기들 마음대로 지난번 안 해주니까 그 떼내갖고 예산 조직도 별도로 만들겠다.
많이도 생기네요. <laughs> 예, 안 해주니까. 예.
이렇게 해갖고 지금 이게 엿장수 마음대로 <laughs> 이렇게 부처를 만든다 이렇게 공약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뭐 이재명 후보는 모든 걸 또 철회하는 사람이니까 이것도 그대로 갈지 철회가 될지 알 수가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믿을 수가 없죠. 지금 자기의 가장 핵심 공약인 기본소득까지도 철회할 상황, 거기 재원을 국토보유세 거기서 만든다고 했는데 국토보유세에 대해서 그 국민들이 다 반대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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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토부에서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 안 하겠다고 하면 그러면 기본소득도 안 하겠다는 얘기 아닌가요?
예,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모든 게 철회 가능한데 이분은 그런 공약을 내놓을 의미가 뭐 있어요? 다 철회 가능한 공약이면 뭐 이게, 예.
그러니까요. 예. 그때그때 달라요 아닙니까?
그러면, 아, 이 사람이 이런 나라를 만들겠구나. 이런 뭐 비전을 보여주는구나. 이게 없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럼 여론조사해서 무슨 정책을 다 정하나요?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매 무슨 뭐 할 때마다 여론조사 하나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우리가 대통령을 뽑아줄 필요가 없는 거죠. 대통령이 필요하나요? 여론조사나 AI만 <laughs> 있어도 될 것 같은데요. 음.
아니 국민재난지원금도 그렇게 설치다가 뭐 여론이 안 좋으니까 그거 안 하겠다고 해버리고 또 조사도 제대로 안 한 거 아닙니까? 예산에 여력이 있는지 무슨 세금 유예 꼼수까지 써가면서 다 주겠다고 그랬던 거 아닙니까?
예. 예.
최근에 또 보니까 지금 윤석열 후보는 종합부동산세라든가 이런 세제 개편도 하겠다니까 그게 지금 지지를 받으니까 갑자기 또 이쪽에서도 거래세도 낮추고 뭐 이렇게 하겠다는 겁니까?
네. 예. 예.
양도소득세도 한시적으로
유예해 주겠다고. 예, 중과 유예해 준다고.
<laughs> 참, 그러니까 자기들이 유지해 왔던 그렇게 아주 강조해 왔던 그런 세제 전반을 표 때문에 다 그냥 허물어 버리겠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것도, 예. 예. 근데 이제 한겨레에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예.
아, 그 뭐 일가구 다주택까지 세금을 깎아주냐. 대선 선심용 정책 공약이다. 뭐 이렇게 제목을 뽑았어요.
한겨레까지도 그렇게 뽑았습니까?
예, 한겨레가 그렇게 뽑으니까 또 반대하는 의원들도 생기고 하니까 어제 김남국 의원은 이거 잘 안 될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니, 자기들이 어떻게 얘기를 했습니까? 다주택자들은 그냥 완전히 박살을 내버리겠다 그거 아닙니까? 그래갖고 초과 이득 뭐 이런 거 있으면 다 걷어들이겠다 100%. 그게 이재명이가 지금까지 해온 얘기인데 이게 국민들 여론이 그게 아니고 표 가지고 안 될 것 같으니까 그것도 좀 다 이렇게 완화를 하겠다.
예. 예. 예.
이게 도대체 엿장수 맘대로도 아니고 뭡니까?
예. 아, 근데 그게 또 해주겠다고 의지가 강력하면 모르겠는데요.
음,
국민들이 바라는 것 같으니까 또 해볼까 이랬는데 자기네 이제 강성, 그 민주당 강성 지지층이나 이런 사람들이 반대하는 것 같으니까 아, 그럼 또 안 되나 뭐 이러면 예측이 안 되잖아요.
음,
뭐 우리 고 대표님 더 잘 아시겠지만 경제 정책이라는 거는 경제 심리라는 건 시장이 예측 가능하게 해서 돌아가게 해야 되는데 아니 예측이 안 되고 막 진짜 엿장수 마음대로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그러면 <laughs> 이거 어떻게 되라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더군다나 주요한 정책이나 공약은 일관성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정부 정책이라는 거. 그것도 그 가상화폐도 원래 내년부터 세금 이렇게 과세하기로 한 것도 그것도 지금 유예해버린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런데 이런 주요한 정책이라든가 공약이 국민들 일부가 반대한다고 하면 거기에 대해서 자기들이 그렇게 주장을 했으면 설득을 하고 그래야 하는데 그런 노력은 안 하고 반대해?
예, 예,
싹 돌아서 그러면은 이재명의 정책이라든가 공약을 어떻게 믿겠습니까?
예.
언제 뭐 철회할지 합니다가 아니고 뭡니까? 철회함.
철회합니다. 이재명은 합니다가 아니라 이재명은 철회합니다. <laughs> 철수합니다.
또 하나는
뭐 이런 거예요.
뭐
철수합니다는 딴 사람 연상시키면 안 되니까 이재명은 철회합니다.
바꿉니다.
<laughs>
<laughs> 가다가 그만둡니다. 뭐 이런 거고. 또 하나는 그 이 국민의힘으로 오기로 했던 뭐 인재 영입이랄까 이런 것에서 지금 뭐 여성 1호 영입 인사들 그 부분도 지금 여러 사생활 문제까지도 이렇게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만 그건 접어두고 이쪽으로 오기로 했던 사람이 또 민주당으로 싹 가버렸네요. 이게 서로 사람 뭐라고 합니까? 채각입니까? 빼내기입니까?
근데 이제 김윤희, 언론에 보도됐으니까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제, 김영희 부사장이었죠.
김영희 씨, 그 MBC에. 예.
부사장은, 근데 이제 제가 아는 MBC 기자분들은, 이제 MBC 노조 중에 한쪽 축을 담당하시는 분들은 이 김영희 전 부사장의 영입에 대해서 반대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해고, 정리해고 할 때 역할을 하고, 뭐, 그 다음에 이제 중국에 이제 진출했을 때도 그 분을 따라간 다른 사람들하고 이렇게 중국 그 업체하고의 관계에 있어서 뭐 부적절했고, 예, 뭐 있었다.
예, 부적절한 일이 있었구만요.
예, 뭐 그래서 반대한다 입장을 밝혀왔어요. 이제 캠프에, 그때는 캠프에 이제 입장을 밝혀와서 선대위가 지금처럼 조금 이제 갖춰지지도 않은 시점이어서 MBC의 전현직 이제 직원들은 반대하는 사람들이 좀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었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그쪽으로 가셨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요. 어떻게 된 그 뒤에 과정은. 그리고 김윤희라고 여성 청년 그 인재 빅데이터 전문가는 지금 이제 박수영 의원실에 그것도 냈었대요.
뭐 빅데이터 여론조사 뭐 이런 전문가 모양이죠. 뭐 하버드대 뭐 후배라고 그러네요.
이력서를. 예.
예.
그래서 그렇게 거기도 내고, 그리고 이양수 수석 대변인도 그 이력서를 직접 봤대요.
아니 김영환 인재영입위원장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분도 엊그제 만나가지고 뭐 여러 시간 토론하고 다 오는 걸로 알았는데 저쪽으로 가버렸다고 뭐 이런 황당한 얘기가 있느냐 뭐 그런.
아. 그러니까 아마 그분은 이렇게 회사 취직하는 거 비슷하게 생각하신 게 아닌가. 그러니까 정당이라는 건 가치 집단이니까 이제 가치가 다르면 이렇게 우리가 여기도 지원하고 저기도 지원하기 어렵잖아요. 근데 회사는 그럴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죠? 예.
뭐 조선일보도 지원하고 동아일보도 지원하고 언론사 갈 사람 그런데 그렇게 생각했나?
예, 그래서 좀, 음, 음. 그러신 거 아닌가.
제2의 조성은인가요?
아니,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고. 하여튼 약간 그 부분 이런 게 있었는데, 지금 이제 인재 영입과 관련돼서 약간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
민주당에서.
네.
그러니까 백혜련 의원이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송영길 대표 중심으로 인재 영입이 이루어졌지, 선대위의 인재 영입위원회 중심으로 안 이루어졌다. 이 인재 영입은.
아, 그렇군요.
그래서 뭐 이 부분을 좀 확인해 봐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후속 보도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뭐 민주당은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이 국민의힘 특히 윤석열 후보 측에서 새로운 인재들을 좀 많이 참신한 인재들을 발굴해서 영입했으면 좋겠다는 의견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 예.
그 부분은 좀 새겨드려야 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꼭 유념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두아 전 의원님 나오셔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아주 심도 있는 설명 또 자세한 해설을 해 주셨습니다. 또 기회가 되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